아, 우리가 게이트웨이는 당연히 공부하지만 여기에 1번 특히 별표로 해도 얘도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좀 그 구문도 좀 어렵고 공부 재료로서 참 괜찮다라고 선생님이 판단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얘는 시험범위라면 문제 낼 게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얘는 문법 문제도 낼 수 있고 그다음에 순서 문제, 삽입 문제 다 변형이 가능한 그런 괜찮은 지문이에요. 음? 어렵고요. 자, 제목을 찾는 거죠. 제목은 역접을 나타내는 말이 없어 앞에서 거의 끝날 거고요. 첫 문장, 두 번째 문장 읽으면서 키워드는 반드시 챙기셔야 됩니다. 적어도 여기 보니까 네 번, 여섯 번째 줄인가 but they may actually being 이런 게 나오죠. 그렇죠? 어? 어. 그럼 but 이하에서 핵심적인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 but에 동그라미가 딱 쳐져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다음 이어지는 문장을 볼까요? 그 다음 이어지는 문장이 또 뭐야? clearly 동그라미 치세요. 여기서 더 명확하게 밝히겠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분명하게 이렇게 얘기가 되잖아요. 어? 어. 그런 다음에 이어지는 문장에서 this is why 결과를 얘기하죠. This is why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랬니? 그렇죠. 그런 이유로 이런 결과가 나와 라는 게 나오잖아. 그럼 여기에 모든 키포인트가 있다. 그럼 어디 보면 돼요? 그런데 그 문장이 또 어떻게 됐어? Not only but also야. 어디 핵심적으로 봐? But also 이하를 핵심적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게 내용이 복잡해요. 복잡해요. 복잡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also는 읽을 필요가 없어요. 거기 읽으면 답이 나오는데 자, 처음에 그 문제를 찾아가는 방법은 그렇게 되고요. 처음에 첫 문장에서 보면 conveying values to your children은 아이에게 뭔가 가치를 전달하는 거야. 그랬을 때 그게 어떻다라는 거죠? 어? 그 두 번째 문장을 보세요. Your actions may not always be clear to your children. 어떻게 된다는 거야? 분명하지 않다라는 거야. 그죠? 어? 너의 행위가 아이들, 너의 자식에게 항상 올바른 거라, 항상 뭐야? 분명한 것은 아니다. 분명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는데? 즉 가치를 전달하는 게 분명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분명할 수도 있고 분명하지 않을 수도 있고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니까 그거에 대한 해결책 얘기할 거 아니니. 그렇지? 응? 그 내용은 그런 걸 거 아니야. 그런데 그거에 대한 거를 당연히 이 글의 주제, 화제가 된다. 그럼 1번에 peer pressure라는 것은 뭐냐면 동년배 압박이야. 어? 친구가 이런 거 하니까 같이 따라야 되는 그런 걸 말하는 거야. 당연히 아니죠. 그렇죠? 어? 내용은 좋아. A barrier to value creation. 응? 어. 에, 뭐야? 가치 있는 창의? 창의적인 거, 창의를 만들어내는 창의를 높이 평가하는데, value를 소중히 여기는데 장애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내용은 좋아. 그러나 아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에는 experience, 경험. The best way to learn values. 가치를 배우는데 최상의 방법, 경험. 경험에 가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outdoor activity 꺼져. 이렇게 되고요. Let your children make decisions about values. 그럴듯해 보여요. 너의 자식이 결정하게 내버려둬라. 뭐에 관해서? 가치에 대해서. 그런데 우리는 아까도 말했다시 말했던 것처럼요. This is why에 다 but also 이하를 읽음으로써 우리는 확실하게 5번이 답이라는 걸 알아요. Coordinate라는 게 뭐가 무슨 말이에요? Coordinate? 5번에 coordinate? 코디 알죠? 어? 연예인들을 따라다니는 코디. 그거 뭐 하는 거야? 조화롭게 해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맞춰주는 거. Coordinate 뭐 하는 거야? 조화롭게 하다라는 거예요. 어? 예. 네. Perceived는 perceived values, intended values잖아요. 그럼 인식되는 가치와 그 다음에 intended values, 의도되어진 가치. 자, 나는 이런 의도로 이 가치가 이게 소중해라고 말했는데 받아들이는 사람, 그 사람이 말하는 그건 뭐야? Perceived values. 인식되는 가치는 그게 아닌 거야. 그거에 대한 조화를 이루는 거. 어디에서? In parenting. 뭐 할 때? 양육할 때. Parenting이 뭐 하는 거야? 자식 기르기. 알겠니? 자식 기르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인식되어지는 가치, 그건 누구야? 자식편. Intended value, 이건 누구야? 부모편. 어? 그거를 조화롭게 하는 것. 알겠죠? 그게 이 글의 핵심적인 내용이다. 갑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좀 잘 보셔야 돼요. Conveying values to your children is complicated by the fact that what you think you are teaching them is not always what they are learning from you. 그랬죠. 응? 선생님이 이거 나중에 구문 재료로도 쓸 거예요. 여기 보면 that, what 열나 많이 나오죠. 그렇죠? 응. 잘 보세요. Conveying 주어예요. 그죠? is가 동사고요. 가치를 너의 자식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가치를 너의 자식에게 전달하는 건 복잡하대. 어? 왜 그렇게 되냐면 by the fact that, the fact하고 that 이하는 동격이죠. That 이하라는 사실에 의해서 복잡하게 된대. That 이하가 일어나는 현상이란 얘기예요. 그럼 that 이하에서 주어 찾아야 되죠. What you think 주어인가요? 아니요. 그 다음에 동사 안 나왔잖아요. 그럼 you are teaching them까지 가서 동사가 이게 주어가 되죠. What부터 어디까지? Teaching them. Them 다음에서 끊어야 되죠. 그럼 what 주어 동사인데 왜 주어 동사 또 나와요? You think를 가로 묶어야죠. 그죠? You think를 가로 묶어야죠. 삽입, 이게 삽입으로 들어간 거예요. You think가. 그럼 원래는 뭐야? What you are teaching them. 이렇게 되죠. 근데 teach는 가르치다잖아요. Them은 누구예요? 자식들이 되잖아요. 그럼 무엇을 가르치냐? 무엇이 어디 있어요? 그게 what.
알았어요? 목적어가 두 개 있어야 되잖아요. teach는 누구에게 무엇을 가르치다. 그래서 근데 의주동을 만들어야 되죠. 그렇죠? 어? 근데 그게 뭐야? 그거만 하면 what you are teaching them. 여러분이 자식에게 가르치는 것. 근데 그게 뭐야? 네 생각에 이런 얘기야. 알았어요? 네 생각에 네가 자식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 이게 주어죠. 그것이 not always 부분 부정이죠. 항상 인 것은 아니다. 또 what이 나왔죠. that 쓰면 안 되죠. 왜? learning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알았어요? 그것이 항상 they, they 누구야? 자식들이 배우고 있는 것은 아니다. From you, 너로부터. 알았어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what, what, that 이거 다 아셔야 되는 거죠. You think 가로 묶고 삽입이고요. 어? 응. 자, 항상 네가 너로부터 배우는 것이 항상 아니다가 아니라 그럴 때도 배울 때도 있고 안 못 배울 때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부분 부정이에요. not하고 always 있어서. Disconnection, this disconnection이죠. This disconnection can occur. 이런 불연결, 단절이죠. 다시 말하면. 그렇죠? 이런 단절이죠. 내가 가리키려는 것과 어? 그 배우는 것과의 단절이죠. 이런 단절이 can occur, 생길 수 있대요. 뭐 때문에? Your actions may not, 또 부분 부정이에요. May not always be clear to your children. 왜냐하면 너의 행위가, 그 행위가 뭐야? 가르치는 거죠. 그것이 항상 be clear, 명확할 수는 없게 되는 거야. 명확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누구에게? 너의 자식에게. 그러니까 아이 자식이 알아들을 수도 있고 못 알아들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다 끝난 거예요. 여기서는 분명하지 않다라는 거. 그렇죠? 가치가 분명하게 인식되기도 하고 분명하지 않게 인식되기도 한다라는 거. 그게 5번에 다 되는 거예요. 이제 for example 했으니까 주제 나온 거 아니, 이제 주제는 앞에 끝났다고 보시는 거예요. Your children may see you working hard in your career, being well rewarded financially for your efforts. 그랬어요. 예를 들어서 너의 자식들이 볼 수 있어. 네가 working 일하는 것이 지각동사 두 개 보죠. working과 being을 보는 거예요. being 써줘야 되죠. 반드시. 네가 working hard 열심히 일해. 어디에서? 너의 직업에서. 경력이라고 그랬을 때 너의 직업에서 네가 열심히 일하는 걸 봐. 그리고 또 봐. See you being. 이거 그냥 뭐 예를 들자면 얘가 뭐야? See you and are well rewarded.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 거죠. 주의해야 되죠. 그죠? 그리고 봐. 또 뭘 봤냐면 being well rewarded. reward가 뭐 하는 거야? 상을 주다라는 거잖아. 즉 보상을 잘 받는 거야. 어떻게 보상을 잘 받아요? being rewarded예요. 어떻게 보상을 잘 받냐면 financially 재정적으로. 즉 돈 많이 받는다는 거야. 뭐에 대해서? 너의 노력에 대해서. 그렇게 돈 많이 받는 것을 봐.
Working과 being이 둘 다 목적보어예요. 알겠죠? C 지각동사. You may believe. 그러면 그렇게 보면 you may believe that the message they are getting 끊어야 되죠. 두 번째 동사 is 나왔어요. Is that you work hard because of your passion for your work. 그러면 너는 that 이하라고 믿을 수도 있겠어? 성인한테 말하는 거야. The message 주어죠. 명명동이죠. 두 번째 첫 번째 동사 are, 두 번째 동사 is, is 앞에 끊어요. 그럼 they are getting이 메시지 꾸미죠. 그렇죠? They are getting message. They 누구야? 아이들. 자식이야. 자식이 받고 있어. 진행형을 쓴 거야. 자식이 받고 있는 메시지는 is that that 이하라고 네가 믿을 수도 있어. 그 메시지가 뭐냐고? You work hard. 네가 열심히 일한다고. 응? 네가 열심히 일한다는 거야. 그 메시지가, 자식이 받는 메시지가 뭐 때문에? For passion for your work. 너의 일에 대한 열정, 너의 열정 때문에 일한다고. 야, 아빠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일해. 내 자식은 이렇게 믿겠지? 라고 네가 믿을 수 있다라는 거야. 아니, 그렇게 생각하겠지? 라고 네가 믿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나 they may actually be getting the message that you work hard because money is important to you. 그러나 자식들은 실제로는 be getting the message, 그런 메시지를 받고 있을지도 몰라, 이런 얘기야. 그죠? 무슨 메시지? That 이하라는 메시지. 메시지하고 that절 동격. You work hard. 네가 열심히 일한다라는 거. 왜? 돈이 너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메시지를 받고 있을지도 몰라. 어? 얼마나 집에서 아빠가 속물적으로 보였으면. 그렇죠? 어. 자기 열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집에다가 그런 이렇게 열정을 보여주는 포스터. 아, 이거 뭐라 그래? 이게 붙여놔. 공부하기 막 이런 거 써놔. 운동하기 막 열심히 일하는구나 이런 거. 응? 보여주기야, 보여주기. 네, 근데 그게 써놓는 게 그것도 전시 효과일 수 있는 거예요. 알았어요? Demonstration effect처럼. 그걸 보잖아? 그러면 자기가 약간 안 하면 약간의 죄의식을 느끼게 돼. 그럼 조금이라도 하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창피하지 말고 너네도 집에다 다 써놔. 막 크게 붙여놓는 거야, 눈에 띄게. 어? 매일 몸을 한다, 매일 몸을 한다, 막 이런 것들. 알았어요? 쪽팔려 하지 마. 그 기껏 쪽팔려봤자 너네 식구들한테 쪽팔리잖아. 그죠? 응? 친구 올 때는 치우면 되잖아. 응? <clears throat> Clearly, 분명하게. Two very different values would arise depending on how they interpret your message. 이게 분명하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분명히 두 개의 매우 다른 가치들이 would arise, 생긴다고. 알았어요? arise 생기는 거야. 그냥 rise처럼 똑같아. 생기는데 depending on 묶으셔야지, 전치사예요. 뭐에 따라서? How they interpret your message. They 누구? 자식들이죠. 자식이 너의 메시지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매우 다른 두 개의 가치가 생긴다 이런 얘기. 아, 두 개의 다른 가치가 생긴다는 거예요. This is why 끊으시라고 그랬어요. 이거 예전에 설명했어요. 이제 더 이상 안 해. 뭐라고 해석해? This is why, that is why. 똑같이 뭐라고? 그래서.
그런 이유로. 이때 this 뭐야? 앞문장. Why 다음에는 무조건 주어 동사 나와야 되고요. 완벽한 문장이어야 됩니다. 그런 이유로. 그래서 you should not only make you sure you are living a life that expresses your values, but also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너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should not only 이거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뭘 해요? Make sure 확실히 해야 된대. Make sure는 그냥 하나의 동사야. 알겠니? 그 다음에 뭐 생략돼 있니? That 생략돼 있지. 당연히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that 생략돼 있지. 동명동의요 이게. 알았어요? 뭐를 확실히 해야 되냐면 you are living a life. 네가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 자, that. 그 다음에 express 동사였니? 명대동 100% 관계대명사. 너의 가치를 표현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 That expresses your value가 life 꾸밉니다. Express에 es 붙이시고요. 그죠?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걸 확실히 해둘 뿐만 아니라 but also periodically 간헐적으로 이렇게 해도 돼. 주기적으로란 뜻이에요. 간헐적으로 ask yourself 너 자신에게 물어야 돼. 뭘 물어봐야 돼? 너 자신에게 whether 당연히 whether고요. 뭐뭐인지 아닌지를 your action clearly express the value. Your action 너의 행위들이 명백하게 그 가치들을 어? 너를 표현해 너의 가치를 표현하는 그런 삶, 너의 가치, 그 가치, 너의 가치죠. 너의 가치를 표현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또는 whether your children could misinterpret them. 너의 자식이 them, them이 뭐죠? Your values. 즉 앞에 나와 있는 the values. 그 가치들을 오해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해야 된다? 그거를 항상 물어봐야 된다. Periodically 주기적으로. 알겠니? 점검하라는 얘기죠. Also ask your children what value messages they are getting from you. 그리고 자식에게 또 물어야 돼. 뭐를? 어떤 가치의 메시지를. 이게 의문사. What value message 의문사. They 주어 are 동사. 의주동이죠. 어떤 가치의 메시지를 they 아이 자식들이 are getting from you 너로부터 받고 있는지를 물어봐야 돼. For example, you can ask them. 예를 들어서 너는 이렇게 물을 수 있어. Why do you think daddy or mommy works so hard? 어? 네 생각에는 엄마 아빠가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 돈 벌라고 이렇게 되겠지. 우리를 잘 먹여 살리기 위해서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그러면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라 이거지, 그지? 어. 자아 실현을 위해서야. 그러니까 너도 너의 <laughs> 자아를 실현해 이렇게 말하는 집안 재수 없죠. 네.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집 있어요? 거의 없죠, 그지? 거의 없죠. 응? 재영아.